이제 4차가 이제 정말 암울하게 이제 되어지는 거고, 이제 5차, 6차, 7차, 8차가 있는데 이거는 별 뭐 읽어보면 아이고 이게 뭔지도 모를 정도로 진짜. 예, 5차는 이제 좀 점령을 했다가 사람들이 없으니까 혼자 철수하고 간 이제 그런 프레드릭 2세의 이야기고요. 이제 뭐 6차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이제 알피파가 계속 있었던 거겠죠. 이때는 이제 이집트로 갑니다. 6차. 여기에서 꼭 기억해야 될 사람이 있는데 제가 읽어보지는 않을 겁니다. 중요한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좀 있으면 이제 레오 9세라는 사람이 나올 겁니다. 좀 페이지 가보시면은 바로 이 사람입니다. 레오 9세. 레오 9세가 죽으면서 십자군 운동을 끝납니다. 여기 보시면 1270년에 죽잖아요. 나이가 44살에 죽는데 이 사람은 두 차례에 걸쳐서 이 사람은 십자군 프랑스 애들을 데리고 가는데 이분은 숭고하게 했는지도 모르죠. 예. 제가 살았고 공부했던 그 커버넌트가 샌루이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샌루이스라는 이름이 바로 이 그 루이 9세를 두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이 이제 군사들을 데리고 이제 십자군 운동을 하다가 질병에 걸려 죽어버려요. 이제 그것이 끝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생기는 게 루이 9세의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들이 필리프 4세인데 이 4세가 손자, 있잖아요. 손자가 할아버지가 그렇고 아버지가 그렇고 자기에게 주어진 이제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 기독교 때문에 이게 이 나라가 경제가 말이 아닙니다. 전쟁에 한번 나가는데 얼마나 돈이 많이 들었는가. 그래 거의 망해버릴 정도입니다. 국가 위기에 빠집니다. 이래서 이 사람이 이제 교황을, 로마 교황이 있죠. 로마 교황을 프랑스 데리고 오잖아요. 그걸 우리가 말할 때 아비뇽 유수라고 그럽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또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템플 기사단, 우리가 십자군 운동 시작할 때 1차 십자군 운동에서 이제 그 템플 기사단, 이제 군사 기도 수도사들이 만들어지는데 그들이 이제 돈을 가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이들을 또 척결을 해가지고 이제 금요일 13일의 금요일이라고 해서 1307년에 이제 10월 13일 날 이들을 졸지에 다 검거해 가지고 지도자들을 화형시키는 뭐 이런 일들이, 제가 그걸 연구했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이 필리포 4세, 바로 루이 9세가, 뭐 루이 9세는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떠나와서 이렇게 뭐 했는지 모르지만 그거로 십자군 운동은 끝나고 그것에 대한 후유증은 말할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정말 나쁜 사람들이 교회 안에 수두룩합니다. 이건 읽어보시면 이제 되는 거고, 또 그의 이름을 따가지고 뭐 여기 보면 상테 샤펠, 샤펠이라는 게 이제 그 교회라는 말이잖아요. 샤펠, chapel이란 말이죠, 영어에는. 그래 거룩한 chapel이라는 말이겠죠, 영어로 말하면. 자, 어쨌든 뭐 여기 뭐 다미, 에티, 에타, 이게 그 이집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읽으시면 뭐 일반 역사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결국 이제 십자군들을 지지하는 이제 군사 수도회가 아크레에서 이제 전투가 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이제 그 루이가 죽고 이제 십자군은 끝납니다. 뭐 사실상 4차까지의 이야기가 있고, 그다음 자, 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십자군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측으로 본다면 십자군 운동으로 인하여 로마 교황의 위치가 절정에 달했지만 십자군 운동들이 마무리된 때 됐을 때는 로마 교황 제도가 쇠퇴의 시작이다. 그래, 끝의 시작이죠. 그래, 끝의 시작입니다. 아무도 모르죠. 시작할 때 제가 그랬습니다. 십자군 운동 시작할 때 로마 교황이 이제 세속 군주들을 부려먹으려고 하는 것이 이들의 시작입니다. 결국 200년도 안 되어 가지고 교황 제도가 역사에 사라지는 경우를 맞이하게 되겠죠. 자승자박입니다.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꼭 교훈을 들어야 되는데, 먼저 상업혁명이 일어납니다. 교류를 말하죠. 그래, 동방과 서방의 교류가 일어납니다. 이것은 나중에 르네상스를 불러일으키고 맙니다. 르네상스가 일어났다는 것은 동양의, 그러니까 동방 지역에 있는 이 사상이 서쪽으로 유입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로 혼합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이제 상업이 교하지만 실제로는 동방의 뭐 보그밀과 같은 이러한 그 좋은 사상, 나쁜 사상이든 좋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이든지 간에 이게 교회에 유입되어지는 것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러면 교회는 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교회 지도자라면은 항상 명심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마 좀 있으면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생기게, 지금 이제 숫자가 줄어지니까 교회가 탈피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머리에 짜기 시작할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아마 지금 목사들이나 장로들은 머리가 지근지근할 겁니다. 성도들은 자꾸만 줄어지고 재정은 점점 없어지고 어떻게 하면 이걸 타개할 거니까 머리가 지금 짜고 야단들일 겁니다. 아마 보시면 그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을 겁니다. 세상의 방법을 도입시켜서 타개하려고 근본적인 우리 갱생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갱생도 일어난다는 앉아가지고 또 박수치고 있어요. 앉아가지고. 그래, 배운 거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뭘 가지고 이 머리가 돌아가겠어요. 모이자 여러분, 미스바 대성하자. 또 반드시 그럴 겁니다. 뭐 뻔한 겁니다. 그거는. 하는 짓거리는 그런 것밖에 안 배웠으니까. 제2차 대각성 운동에서 찰스 피니가 하는 짓거리만 배웠기 때문에 1차 대각성 운동 뭐 우리가 나중에 그런 데에서 배우겠지만 그런 것을 전혀 생각도 안 하고 2차에서 배우는 그런 쓰레기 같은 걸 배워가지고 그것 가지고 이제 교회를 되살리려고 막 그냥 야단들을 할 겁니다. 이제 양심을 막 찬탈하고 막 별짓들이 다 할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세속적인 방법이 교회에 들어와서 이것으로 교회가 살아남으려고 아마 몸부림을 칠 것이다. 그때에 되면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된다. 아, 교회가 이제는 망하는구나. 아셔야 됩니다. 이제 살아남는 자만 생존하겠구나. 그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를 숙제를 우리 가져야 되겠고. 그렇죠? 상업혁명이 일어나서 혼합과 그리고 르네상스가 일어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민족주의가 일어난다. 이게 더 큰 문제입니다. 개인주의가 일어난다.
교황의 말에 통합하고자 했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의 개인들의 국가가 왕의 명령을 듣고 결합하도록 하는 그것의 견인차 역할을 결국은 하게 되는구나. 바로 요 점입니다. 민족주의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번째고, 스콜라주의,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스콜라주의를 보겠지만 스콜라주의가 이제 슬 등장을 합니다. 스콜라주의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유명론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이단 사상으로 갑니다만 이 유명론이 바로 강조하는 게 개체잖아요. 개인주의거든요. 십자군 운동이 민족주의를 낳고 스콜라주의 유명론을 낳음으로 인하여 이제 르네상스적으로 가고 플러스 종교개혁을 향하여 이제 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앞서 상업주의가 생겼고 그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게 부르주아 계층입니다. 졸부들이 등장을 합니다. 졸부들이. 그러면 이 졸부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경유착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정경유착이 일어납니다. 정교유착이 아니라 정경유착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업혁명이 일어나서 혼합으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민족주의가 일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스콜라주의에서 등장하게 되는 개인주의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졸부들이 등장을 해서 그 민족주의에 일어났던 국가와 결탁을 해가지고 새로운 계층들이 이제 일어나서 사회나 교회나 경제나 문화가 이제는 하나님 대신하는 어떠한 대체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러되면 종교개혁의 분위기가 다 만연하게 되어진 거죠. 뭐 루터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환경이 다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스콜라주의로 아주 어려운 과목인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